오늘은 남구만이 지은 용암정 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조선 후기 남구만이 지은 한문수필로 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용암정 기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기란 전통적인 한문 문학 양식 중의 하나로 대상이나 사건을 사실적으로 기록한 뒤에 글쓴이의 소감을 덧붙이는 글입니다. 또한 기는 기본적으로 자신이 경험한 일을 기록하여 독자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교훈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이 작품은 제자 숙이죠. 서생 숙으로 나와요. 제자가 지은 용암정을 기념하기 위해 쓴 글임에도 불구하고 지은 정자, 용암정의 신축과 관련된 내용 등을 다루기보다는 서생 숙의 인물됨을 드러내어 그에 대한 글쓴이의 긍정적 판단을 제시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생 숙이라는 자가 서생이라고 하는 건 선비, 공부하는 학생, 공부하는 사람 정도로 보면 돼요. 숙은 이름이겠죠. 서생 숙이라는 자가 서울의 번화하고 부유한 곳에서 생장하였으나 생장은 태어나서 자라다 정도가 되니까 서생숙의 출생지와 성장 배경을 소개하고 있네요. 정신이 한가롭고 마음이 고요하여, 한마디로 성격이 급하지 않고 차분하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성품을 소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을 사고 팔아 이익을 남기는 것과 가산의 유무, 가산, 집안의 재산이 있고 없고, 즉 많고 적음이 무슨 일인지 묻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욕심이 있어 없어? 없어. 사리사욕을 챙기지 않아. 무욕의 삶을 살고 있어. 그래서 장기와 바둑 이런 걸 우리가 잡기라고 하죠. 오만함과 방탕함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하고, 한마디로 잡기를 싫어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지 않고 오직 ONLY only 오로지 문을 닫았어. 문을 닫았다는 건 바깥 출입을 삼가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완전히 관계를 끊고, 요거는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 요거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틀렸다라고 보기보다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오히려 맞겠습니다. 요거는 아닐 것 같아요. 책만 읽을 뿐이었다. 한마디로 청빈한 삶을 추구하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서생 숙의 성품이 드러나고 있네요.
젊은 시절에 일찍이 나에게 글을 배웠는데 누가? 서생 숙이. 아, 그러면 내가 스승이고 숙이 제자군요. 이렇게 이제는 글쓴이와 숙의 인연을 소개하면서 사제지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간에 병으로 공부를 하다가 너무 안 좋은가 보다. 그죠? 황제와 기백의 의술을 익혀서, 황제는 중국의 전설 속에 있는 임금이면서 명의입니다. 의사예요. 기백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전설 속의 명의들의 의술을 익혀서 다소 그 의취, 뜻과 취지, 어떤 일에 깃들어 있는 뜻을 알았는데, 한마디로 의학적 지식을 갖추고 있었는데, 네? 그럼 이것도 못한 거야? 알고 지내던 유력자에게 만류당하여, 뭘 만류당해? 의술을 공부하지 말라고 만류를 당하여 고습과 도검 사이에서 종사했대요. 고습은 또 뭐고요? 그랬더니 군복의 아랫도리예요. 도금은 뭐예요? 그랬더니 두 종류의 병서, 군대와 관련된 책이에요. 한마디로 공부를 했지만, 의술을 공부했지만 무인으로 벼슬을 한 지가 10년이 되어 절충장군이라는 품계를 얻었으나 장차 노쇠한 나이에 접어들게 되었다. 노쇠한 나이에 접어들게 되었다. 한마디로 나이가 들어서 물러났다. 야, 자, 그럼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마디로 서생숙의 인생에 대한 요약적 설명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참 이 사람은 할 줄 아는 게 많아. 근데 확실하게 끝내지를 못했어. 원래 게을러? 그게 아니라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는 개연히 원통하고 분하여 한탄하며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두둥. 직접 인용이죠. 여기까지가 글쓴이와 서생숙의 인연을 소개하고요. 사제지간이죠. 그 다음에 그의 인생에 대해서 요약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수필은 보통 처음, 중간, 끝으로 많이 나눈다면 여기까지가 처음 부분이에요. 그리고 서생 숙에 대한 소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저는 글을 배웠으나 이루지 못했고 의술을 배웠으나 통달하지 못했으며 군문에서 일하였으나 또한 공을 세우고 업적을 세우지 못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별 볼 일 없다. 모든 분야에서 미완의 상태이다 라고 겸손한 표현이네요. 지금에 이르러 이가 빠지고 머리가 새었으며 늙었으며 지기가 저하되어 의지와 기계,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의기, 한마디로 지계라고 하자는데 이게 저하됐어. 왜? 늙었거든. 당세에 지금의 세상에 써먹을 수가 없으니 차라리 넓고 조용하고 적막한 물가에 스스로 물러나서 한가롭고 편안하게 소유하면서 자기 내 몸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한가롭게 여생을 마치겠다. 안빈낙도의 삶을 추구하고 있네요. 가평 조종영의 비렴삼 아래 살 곳을 정하니, 자, 서생 숙이 정치에서 물러나 지내기로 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에는 큰 냇가에 큰 바위가 솟아있는데 두 뿔이 우뚝 솟아 꿈틀꿈틀하며 마치 물 마시는 뭐의 모양과 같아? 용 모양과 같아. 무엇이? 바위가. 그래서 뭐라고? 용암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아, 용암이라 이름을 붙인 이유가 나오네요. 저는 그 위에, 그 위 어디 바위 위에 한 칸의 정자를 짓고 그 정자가 바로 뭔데? 용암정. 마음대로 구경하며 회포를 붙이는 장소로 삼았습니다. 용암정이 용도고요. 그 다음에 이 용암정을 만들게 된 배경이네요. 여기까지. 용암정을 짓게 된 동기와 이름의 유래. 저는 이미 문장을 잘하지 못하고, 왜? 공부를 하다가 중간에 그만뒀잖아. 병이 들어서. 무예를 잘하지 못하고, 왜? 그냥 병서 두 권 사이에서 헤맬 뿐이었거든. 한 사람의 공군한 가난하고 구차한 늙은이일 뿐이니. 이것도 역시 겸손의 표현이겠죠. 이곳이 훌륭한 인물을 만나 명승지로 일컬어지게 할 수가 없으며, 여기서 나는 훌륭한 인물이다 아니다? 아니다야. 그러니까 나 같은 늙은이가 지었으니 명승지가 될 까닭이 없다는 거죠. 이것 또한 궁벽한 산중에 황폐한 곳일 뿐 깨끗하고 수려하며 빼어난 구경거리가 없어서 시인과 일사, 세상을 등지고 숨어 사는 선비들이 놀고 감상할 장소가 될 수 없으니, 한마디로 자신이 뛰어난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또 자신의 거처가 별 볼 일 없기 때문에 훌륭한 인물들이 찾아오지 않을 것이므로 이곳은 명승지가 될 수 없을 것이다. 진실로 시부, 이거는 문학의 장르죠. 일종의 시와 부예요. 읊조리고 문장에 나타내어 후세에 전할만 하지 못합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솔직히 별 볼 일 없습니다. 라고 겸손한 표현을 두고 있는 거지요. 그러나 사람의 지위의 높고 낮음에 관계없이 자기 뜻을 굽히지 않는 자를 군자라고 한다면, 나름대로 군자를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이거는 은근슬쩍 자신이 군자가 되고 싶은 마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땅의 좋고 나쁨에 관계없이 남이 빼앗으려고 다투지 않는 곳을 고요하고 한가롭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남들이 이 땅을 빼앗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기는 고요하고 한가로운 곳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요, 다투지 않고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렇다면 저는 진실로 이 땅을 얻은 것을 다행으로 여기고 이 땅도 저를 만난 것을 꼭 불행이라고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처지에 대한 어떤 상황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다. 한마디로 이 서생 숙이라는 사람은 안분지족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공이 누굽니까? 그랬더니 볼? 아니죠. 글쓴이에요. 저를 위하여, 누구? 서생 숙을 위하여 용암정 기문, 어떤 건축의 축조 과정 경과 또는 내력을 적은 기록을 지어주시겠습니까? 결국은 서생 숙이 글쓴이에게 부탁을 한 것으로서 이 글을 쓰게 된 계기예요. 그리고 보니까 이건 대화네요. 그죠? 대화 형식을 띠고 있다는 것도 또 특징일 수 있고요. 글쓴이에게 용암정의 기문을 부탁하는 서생 숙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나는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다. 나가 누구야? 글쓴이 남구만. 오케이, 컬. 그렇고 말고. 내 그대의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하지 않을 수가 없었네. 한마디로 말해서 용암정을 짓게 된 경위에 대해서 나는 감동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네. 옛날 옛날 한 옛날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 내가 병조판서를 맡았을 때 그대도 편비, 한마디로 부하장수가 되었는데, 야, 이게 스승과 제자만 되는 게 아니었구나. 그때 그대와 같이 있던 무리들 중에 재주있고 민첩하여 일을 맡길 만하다고 이름이나 그대보다 우위에 있는 자들이 참 많았어. 한마디로 뭐예요? 그렇죠. 다른 이들과 서생숙을 비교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수십 년 동안 그 사람들의 소행을 곰곰이 살펴보면 재주도 있고 민첩하고 나름대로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혹은 파리만한 아주 작은 보잘것없는 이익을 사모하여, 한마디로 보잘것없는 이익을 추구하여 사리사욕을 추구하여 죽을 곳으로 달려가 형벌을 받고 질곡에 빠진 자가 있으며, 한마디로 몰락한 자가 있으며, 분수에 맞지 않는 복을 바라고 뱁새네. 무망한 사람을 본받아서, 무망한? 바라서는 안 될 것을 바라는 사람, 의외의 사람을 본받아서 끝내 몸을 죽이고야만, 한마디로 잘렸다는 거네요. 형벌을 당한 자도 있었다. 한마디로 재주가 뛰어나다고 그 끝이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니다. 그런데 오직 그대만은 홀로 물욕, 욕심 밖을 초연하여, 한마디로 세속적인 욕망을 초월하여 사사로운 욕심을 부리지 않아서 살아가는 일을 한 바위 용암에 맡겨서 오랫동안 곤궁하고 굶주려도 마음에 달게 여기고 후회함이 없으니, 한마디로 안분지족의 자세로 살고 있으니, 오히려 너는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을 자신의 장점으로 파악하고 있으니, 지난날 재주있고 민첩하여 이를 맡길만 하다고 이름났던 자들에게 비한다면 득실이 어떠한가? 몰라서 묻는 거야? 아니야. 네가 훨씬 이익이야. 훨씬 나은 삶을 살고 있어. 라고 설의법을 얘기하는 거죠. 서생 숙의 품성, 그 품성에 대한 글쓴이의 평가가 드러나고 있네요. 내 들으니 용이라는 물건은 용, 이게 용암이잖아. 용암정이잖아, 정확하게는. 그러니까는 서생 숙을 용에다가 빗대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야. 본래 숨기고 감추는 것을 덕으로 여겨서, 혹은 깊은 연못 속에 집거하고, 혹은 더러운 진흙 속에 서려 있으며, 혹은 변하여 북이 되고 사람의 손톱 속으로 들어오기도 하는데, 가만 가만, 이건 무슨 소리예요? 그러면요, 용은 자신의 모습을 감추어 지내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 성품을 가지고 있다. 그 성품을 뭘로 여긴다? 덕으로 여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이거는 뜬금없이 손톱이 왜 튀어나오느냐라고 한다면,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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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율사라는 사람이 손톱을 툭 치니 용 한 마리가 손톱 속에서 날아왔다는 고사가 있대요. 그 고사를 인용해서 그것을 용의 습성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세상에서 숨어 사는 또는 물욕에 초열한 초연한 서생 숙의 인품을 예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모두 자취를 감추어 그 몸을 온전히 하기 위해서라 한다. 자, 이렇게 어떤 사람의 성품, 아니 추상적인 대상을 구체적인 것을 통해서 비유하고 표현하는 걸 우리가 유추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따가 뒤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삼천포로 빠지는 바람에 용의 속성을 설명하고 있네요. 지금 그대가 이 정자에 처한다는 것은 위치하다, 뭐 이런 뜻이 있다. 깊은 못에 처하고 진흙 속에 처하듯 하고 북같고 손톱같이 한다면 좋지 않겠는가? 좋을 것이야 라는 설의법이죠. 그러면서 지금 글쓴이는 서생 숙에게 뭐하고 있어요? 깊은 못에 처하고 진흙 속에 처하듯이 북같고 손톱같이 살라는 거죠. 즉 뭐야? 용처럼 숨고 감추며 지내면 자신을 온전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매우 좋은 일이다 라고 조언을 하고 있네요. 당신은 나에게 기를 써달라고 했는데 이 정자에 올라 바라볼 때 산천이 두 손을 마주보아 읍하는 듯한 형세와 마주치게 되며 아지랑이와 구름이 변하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세상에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내가 아직 보지 못했으니, 기를 쓰려면 내가 봐야 되는데 아직 보지 못했으니 내가 말할 것이 없고, 그러니까 아직 글쓴이는 용암정을 가보지 못한 거예요. 비록 말한다 하더라도 어찌 그것이 그대에게 보탬이 되겠는가? 그게 그렇게 그대에게 큰 도움이 되지는 못할 거야. 용암정 주변의 경치라든가 용암정을 어떻게 해서 만들었는지, 만들게 된 과정이 어떠한지 이런 거는 다 너에게 별 도움이 안 될 거야. 왜? 어차피 너는 용암정에 가서 살기로 작정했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건 서생 숙의 삶을 긍정적으로 보면서 기문을 써주고 있는 거죠. 글쓴이가 슬슬. 그랬더니 서생이 삼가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한마디로 숨어서 용처럼 살겠습니다. 함으로 이것을 써서 용암정의 기문으로 삼는 바이다. 글을 쓴 목적과 그 다음에 용도를 밝히고 있는 거지요. 여기까지가 끝이 되겠어요. 끝은 결국 뭡니까? 글쓴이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서생숙과 이것을 근거로 기문을 삼음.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남구만의 용암정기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문수필이고요. 기이다. 사실적이고 교훈적이다. 처음, 중간, 끝 3단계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다. 어? 아까 처음하고 끝이 난 것 같은데 중간이 없었던 거 아닌가? 내가 아마 건너뛴 것 같아요. 그죠? 중간 설명을 이렇게 나눠져요. 처음 부분은요. 서울에서 생장하고 글쓴이에게 글을 배운 서생 숙이 가평 조종현의 용암정이라는 정자를 지은 후 글쓴이에게 기문을 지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중간 부분에서는요. 물욕, 세상 욕심 밖에서 초연하여 비록 오랫동안 가난하고 굶주려도 마음을 달게 여기고 후회함이 없었던 서생 숙의 삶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용암정에 처하기를 깊은 연못에 처하는 용처럼 살라고 권하는 글을 지어줍니다. 마무리. 서생숙이 그 글을 본받아서 기용암정의 기문으로 삼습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재는요, 당연히 용암정이고요. 주제는요, 용암정을 지은 서생숙에 대한 칭찬과 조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정 인물 서생숙이죠? 에 대한 글쓴이의 평가가 나타나고 있다. 내 그대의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라고 하면서 그대만은 홀로 물욕밖에 초연하여 살아가는 일을 한 바위에 맡겨서 비록 오랫동안 곤궁하고 굶주려도 마음을 달게 여기고 후회함이 없구나 라고 하여 어떻게 합니까? 자, 특정 인물 서생숙을 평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리적 표현과 유추의 방법을 통해 주장을 강조하고 있다. 자, 서리 몇 군데 나왔어요. 그죠? 그 중에서도 지난날 재주있고 민첩하여 이를 맡길 만하다고 이름났던 자들에 비한다면 그 득실이 어떠한가 몰라서 묻는 거예요? 아니죠. 서리법을 사용해서 서생숙의 행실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유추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글은 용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드래곤이죠. 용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인물에게 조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용은 본래 몸을 숨고 감추는 것을 뭐로 여긴다? 덕으로 여긴다. 그래서 감추고 숨는 것은 깊은 연못 속에 또는 더러운 진흙 속에 또는 감추는 것은 변하여 북이 되고 사람의 손톱으로 들어오기도 한다. 숨는 것은 깊은 몸 연못 속에, 진흙 속에, 감추는 것은 변하여 북이 되고 사람의 손톱으로 들어오는 것. 이것을 덕으로 여긴다. 왜? 자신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온전히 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대는 뭐 했어요? 자, 이 정자에 있는 것은 한마디로 깊은 연못 속에, 진흙 속에 있는 것과 같아. 한마디로 숨는 거야. 그 다음에 북과 같고 손톱과 같이 뭐야? 자기 자신을 감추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네가 만약에 이 용암정에서 산다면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니? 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너를 온전히 지키는 거 아니겠니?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여기서 이렇게 살기로 작정했다고? 너는 너 자신을 온전히 지키려고 하고 있구나 라고, 너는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용이라고 하는 소재를 통해서 인물의 성격을 유추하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보고 있죠. 첫 번째, 깊은 곳에 몸을 숨기는 거예요. 깊은 곳에 몸을 숨겨 용은 연못에 처하고 진흙 속에 살죠. 너는 산중에 터를 닦고 살죠. 흔적을 드러내지 않아요. 북이 되고 손톱으로 들어오기도 하죠. 뭐야? 자신의 몸을 드러내지 않고 사는 거죠. 딱 그러니까 바로 네가 봐야 용과 같은 존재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비. 그대와 같이 있던 무리들은 재주가 있고 민첩하고 일을 맡길만 해. 그런데 이익을 사모하다 죽을 곳으로 들러가서 질곡에 빠지고 끝내 몸을 죽이는 형벌을 받기도 했어. 그런데 너는 홀로 물욕 밖에서 살아가는 일을 바위에 맡겨 용암에 맡겨서 오랫동안 가난하고 굶주려도 마음에 달게 여기고 후회하는 게 없어. 얘네들은 후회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하고 있어? 대비를 함으로써 누구? 그대라고 하는 서생숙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남구만의 용암정기, 아니 용암정기, 나도 틀릴 뻔했네요. 그죠? 용암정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